수확 개시 후 조사에서 공부한 이론을 여기서 한번 간략히 정리를 하고 문제풀이로 들어갈게요. 후조사 개념 이해가 정말 어려우신 분은 지금 요약해 드리는 내용만 기억하셔도 시험 문제 해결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 총정리와 문제풀이를 통해서 개념 이해가 좀 더 깊어지면 좋겠네요. 자, 호두뿐만 아니라 과수 십일 종 품목은 수확 개시 전 조사와 후 조사가 존재하죠. 그래서 문제에서도 전 조사인가 후 조사인가 그것을 먼저 구분하셔야 돼요. 전 조사다 그러면 수확량만 구하면 되고요. 후 조사라면요? 네, 원칙적으로 수확량, 감수량, 기수확량을 모두 구해야 돼요. 이 세 가지를 다 구하는데 후조사는 여러 번 있다는 것을 가정하기 때문에 금차라는 말이 붙는 거죠. 이번 회차다라는 뜻으로 금차 수확량, 금차 감수량, 기수확량 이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금차라는 말 때문에 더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냥 수확량, 감수량, 기수확량일 뿐이에요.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어요. 후조사에는 모두 금차라는 단어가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전조사는 수확량만 구하고 후조사는 수확량, 감수량, 기수확량 모두 구한다. 일단 이렇게 큰 틀을 잡고 가시면 돼요. 그럼 구체적으로 전조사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로 구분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텐데요. 있는 경우는 다시 두 가지로 나누어지네요. 전조사만 있는 경우와 전조사, 후조사가 함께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누어져요. 전조사만 있는 경우는요. 아주 간단하죠. 도표 일 번인데요. 그냥 수확량만 구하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래서 그냥 평수 미평으로 가면 되는 거죠. 전조사와 후조사가 모두 있는 경우는요. 전조사에서는 수확량을 구하고 후조사에서는 감수량만 구하면 돼요. 후조사는 수확량, 감수량, 기수확량을 다 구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전조사가 있는 경우는요. 후조사에서는 감수량만 구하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최종 수확량을 구하는 식이 최초 수확량에서 감수량을 빼든지 아니면 큰 거 조사량에서 감수량만 빼면 되기 때문이에요. 오류 수정을 제거해버리면 식이 이렇게 단순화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개시전 조사가 존재하는 경우는 그냥 수확량만 구하고 끝나든가 아니면 최초 수확량에다가 후조사의 감수량을 빼서 최종 수확량을 구하면 끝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경우뿐이에요. 정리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전조사가 없는 경우가 되겠는데요. 후조사만 있는 경우도 두 가지로 나누어지겠네요. 후조사가 하나만 있는 경우와 여러 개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누어지지만 사실 그럴 필요조차도 없어요. 여기서는 그저 큰 거 조사량만 구하면 끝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돼요. 큰 거 조사량에서 감수량의 총합을 빼주면 되거든요. 그 경우를 구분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뭉뚱그려서 최초 조사에서 큰 거 조사량을 구하고 거기서 모든 감수량을 빼준다, 이렇게 정리하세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후 조사만 있는 경우는 큰 거 조사량만 구하면 된다 했죠? 네네. 큰 거 조사량은 평년 수확량과 금차 조사량 중에서 큰 놈이기 때문에 일단 금차 조사량을 먼저 구해야겠네요. 개시 후 최초 조사에서 금차 수확량, 금차 감수량, 기수확량 이 세 가지를 모두 더한 것을 금차 조사량이라 부르기로 했죠. 금차 조사량, 얘를 구해서 평년 수확량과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후 조사의 최초 조사에서 수확량, 감수량, 기수확량 이 모두를 구해서 더하면 금차 조사량이 나오고, 금차 조사량과 평년 수확량 중에서 큰 것을 큰 거 조사량이다, 이렇게요. 평년 수확량은 문제에서 주어진다고 했죠? 네네. 큰 거 조사량을 구하면 후 조사는 끝나는 거예요. 큰 거 조사량에서 감수량만 빼주면 되니까요. 도표 삼 번처럼 만일 후 조사가 한 번뿐이다 하면요. 그럼 금차 감수량 하나만 빼주면 되는 거죠. 큰 거 조사량에서요. 정리하면 그냥 모든 감수량을 다 빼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후조사가 한 번이건 여러 번이건 구분할 거 없어요. 그냥 모두 다 빼주면 돼요. 그렇게 구한 것이 최종 수확량이 되고 그것이 평수 미평으로 가는 거죠. 이해가시죠? 이렇게 전 조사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의 정리가 끝났는데요. 여기서 잠깐 우리는 최초 수확량, 최종 수확량 이런 용어도 사용하는데요. 이거는 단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강의 목적상 사용하는 거예요. 개시 전 최초 조사의 수확량을 최초 수확량, 마지막에 평수 미평에 대입하는 수확량을 최종 수확량, 뭐 이렇게도 부르지만 개념 이해가 완성되면 굳이 구분하지 않으셔도 돼요. 별표 산식에서는요, 최초 수확량을 수확 개시 전 수확량이라고 불러요. 자, 그럼 보험금 산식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수확량 구하는 식은 딱 하나뿐인데요. 착낭미 수확량, 착과 수확량에다가 낙과 수확량, 거기에다가 미보상 주수 수확량까지 더해주면 되는 거죠. 네, 착과 수확량은 착과량에다가 일 마이너스 착피 구성률을, 낙과 수확량은 낙과량에다가 일 마이너스 낙피 구성률을 곱해주면 되고요. 미보상 주수 수확량은 주당 평년 수확량이 곱해진다는 거, 이거를 확실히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감수량은요? 네, 수확량과 똑같아요.
일 마이너스 착피 구성률 대신에 그냥 착피 구성률을, 일 마이너스 낙피 구성률 대신에 그냥 낙피 구성률을 곱해주기만 하면 돼요. 한 가지 더, 고사주수 감수량은 특히 조심해야 되겠죠? 주당 평년 수확량이 아니라 주당 착과수와 주당 낙과수의 합을 곱해야 된다 했어요. 거기다 개당 과중까지 곱해줘야 량이 되겠죠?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나무 한 그루에 열리는 모든 과실의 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려있는 과실과 떨어진 과실, 이 두 개를 다 합치면 한 나무에서 산출되는 과실이 다 나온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여기서 일 마이너스 max A가 붙는데요. max A는 일단 무시하고 넘어간다 했죠? 아, 본격적으로 시험 문제를 풀이할 때 좀 더 상세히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개시전 조사가 없는 경우, 즉 후 조사만 있는 경우는요. 역시나 큰 거 조사량이 가장 중요하네요. 여기서 키 수확량은 문제에서 주어지고요. 금차 수확량과 금차 감수량만 구하면 되는데 이것은 앞에서 본식과 똑같아요. 창락미 수확량, 창락고 감수량 완전히 똑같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개시전 조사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있는 경우 전 조사에서는 수확량만 구하고 후 조사에서는 감수량만 구하면 된다. 전 조사가 없는 경우는요. 최초 조사에서 금차 조사량을 구하고 그것을 평년 수확량과 비교해서 큰 거 조사량을 결정하고 큰 거 조사량에서 모든 감수량의 총합을 빼주면 최종 수확량이 나온다. 이렇게 되죠. 이걸로 끝이에요. 정리되시겠죠? 네네. 그 다음에 우리는 전조사 문제풀이에서 풀이 과정을 패턴화했네요. 주조주 계피수미 꼭 기억하시고요. 주조주 계피수미를 메인 틀로 해서 거기서 뭐 하나를 붙였다 뗐다 하면 문제가 풀려나가는 거예요. 마치 가오길의 네뷸라처럼요. 아, 네뷸라가 뭔지 모르시겠다고요? 음, 그럼 로보캅을 생각하세요. 로보캅을 생각하시면 돼요. 뭐 개당 과중이 빠지기도 하고 혹은 뭐 피해 구성률이 빠지기도 하고 뭐 그런 식이에요. 가피자 평수미평 그룹의 문제들이 그런 식으로 풀려나가는 거예요. 각각의 공식들은 오른쪽과 같네요. 잠시 영상을 스톱하고 공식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고요. 특히나 미보상 주수에는 주당 평년 수확량을, 고사 주수에는 주당 착과량과 낙과량의 합을 곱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혹 이해가 좀 부족한 부분은
사 강과 육 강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넘어가셔야 해요. 자, 이제 예제 일 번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풀었던 문제예요. 품목이 호두, 구하는 것이 수확 감소 보험금. 다음으로 소수점 처리 역시 눈여겨보시라고 했고요. 특히나 중요한 건 수확 개시 전 조사라는 점이죠. 전조사. 아, 이건 전조사만 있구나.
도표에서 일 번의 경우이니까 그럼 주조주 계피 수미로 창낭미 수확량만 구하면 끝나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미 풀었던 내용이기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을 스톱하거나 혹은 강의안을 다운받아서 채워보시고요. 어, 친절하게도 답지가 바로 달려있죠? 네. <laughs> 자, 이제 예제 이 번으로 가볼게요. 같은 문제인데 살짝 변형했어요. 그래서 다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도 품목하고 구하는 것, 그리고 소수점 처리를 챙기시고요. 계약 내용은 동일한데요. 아, 조사 내용이 일, 이가 있어서 살짝 긴장되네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아, 전조사, 후조사 이렇게 있네요. 그렇다면 우리는 긴장할 거 없죠. 그냥 전조사에서는 수확량, 후조사에서는 감수량 이렇게 구하면 끝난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고민할 게 없어요. 그런데 혹 이거 아세요? 이 정도만 돼도 꽤 난이도가 있는 문제라는 거. 문제를 잘 보면 전조사에서는 수확량을 구하라고 여러 가지 자료들이 주어져 있는데요. 그런데 후조사는 자료가 없죠? 네네. 그러면서 그냥 바로 주어버렸네요. 금차 수확량, 금차 감수량, 기수확량 이렇게 그냥 다이렉트로 줬어요. 이건 왜 그런가 하면 시험 시간 때문이에요. 여기도 물론 수확량, 감수량 음, 등등을 구하는 자료가 주어질 수도 있지만 그럼 시간이 매우 많이 걸려서 주어진 시간 내에 문제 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출제 자체가 어렵고요. 이 부분이 출제된다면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사실 좀 어렵게 출제된다 해도 우리는 시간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겠죠? 왜냐하면 금차 감수량만 구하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쓸데없이 금차 수확량까지 구해서 오류 수정을 따지고 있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오류 수정도 핵심 유형 통암기에서 살짝 다루어는 드릴게요. 직접 금차 감수량을 구하는 문제는 좀 더 뒤에서 보기로 하고요. 이 문제는 후 조사에서 감수량을 구하면 되는데요. 조사 내용 이에 보니까 금차 감수량이 나와 있죠? 네네. 그럼 thank you 하면서 넘어가는 거죠. 개시전 수확량만 구하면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주조주 계피 수미로 창낭미 수확량 구하는 걸 이미 알고 있거든요. 자, 여기 최초 수확량까지는 이미 구해봤어요. 주조주 계피까지 해서 주당 평년 수확량, 조사 대상 주수, 주당 착과수와 낙과수, 그 다음에 개당 과중, 피해 구성률 해서 수확량까지는 구했는데요. 이거는 최종 수확량과 구분하기 위해서 최초 수확량 이렇게 부르네요. 이제 전 조사에서 최초 수확량을 구했으니까 후 조사에서는 뭐만 구하면 되죠? 네네, 감수량만 구하면 되는 거죠. 금차 감수량. 그런데 주어져 있잖아요. 금차 감수량은 이백 킬로그램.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럼 최종 수확량을 구할 수 있겠죠? 수확량에서 감수량의 총합, 즉 감수량을 다 빼주면 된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감수량이 하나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백팔십삼 킬로그램에서 이백 킬로그램을 빼주니까 삼백팔십삼 킬로그램 이렇게 되겠네요. 수확량을 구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수미. 네네. 자동으로 미보상 감수량이 나오게 되죠. 미보상 감수량은 역시나 평수미고요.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에다가 미보상 비율을 곱하면 되는데요. 평년 수확량은 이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수확량은 방금 구한 삼백팔십삼 킬로그램. 그런데 미보상 비율이 두 개가 나와 있죠. 전조사에서 십 퍼센트, 후조사에서는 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max 미보상 비율. 미보상 비율 중에서 가장 큰 거 하나만 대입해주면 된다. 이렇게 정리했네요. 따라서 영 점 일만 곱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백육십일 점 칠 킬로그램이니까 소수점 처리해서 백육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나오겠네요. 소수점 처리 잊지 마시고요. 미보상 감수량까지 구했으면 이제 자동이겠죠? 피해율은 평수 미평. 계산하면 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험금을 구할 수 있겠죠. 가피자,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 해서 보험금은 오백이십칠만 오천 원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죠? 네네. 여기까지 두 가지 경우를 봤어요. 개시전 조사만 있는 경우, 전후 조사 둘 다 있는 경우. 공통적인 특징은 뭘까요? 개시 전 조사가 존재한다라는 사실, 그게 중요해요. 자, 이제 예제 삼 번으로 가볼게요. 문제와 계약 내용은 위 문제와 동일하고요. 그런데 조사 내용을 보니까 수확 개시 후 조사만 있네요. 조사 내용은 하나밖에 없고 후 조사만 있으니까 아, 이거는 도표 삼 번의 케이스다라는 걸 알 수 있죠. 후 조사 한 번만 있는 경우니까 그럼 어떻게 구하죠? 일단 금차 조사량을 구하고 평년 수확량과 비교해서 큰 놈을 큰 거 조사량으로 한다. 이렇게 되겠네요. 큰 거 조사량에서 모든 감수량을 다 빼주면 최종 수확량이 나오는 거죠. 금차 조사량은 금차 수확량, 금차 감수량, 기수확량의 합 이렇게 되고요.
이 문제에서 조사 내용을 보면서 개시 후 조사라는 거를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 결과 주수, 고사 주수, 미보상 주수, 그리고 기수확 주수도 있네요. 실미고기, 아, 후 조사니까 기수확 주수도 있구나 체크하시고요. 미보상 비율은 십 퍼센트, 착과수, 낙과수, 표본 주수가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 착피 구성률, 낙피 구성률, 아, 피해 구성률이 아예 주어져 있네요. 이게 오팔백 이렇게 해서 자료로 주어질 수도 있고요. 이 문제처럼 아예 그냥 구성률 자체가 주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시험 시간을 조정하기 위해서예요. 그 다음은 과중조사, 기수확량도 주어진다 그랬죠? 기수확량은 삼백 킬로그램. 그럼 먼저 금차 조사량을 구해야 하는데 기수확량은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금차 수확량과 금차 감수량만 구하면 되겠네요. 역시 식은 동일해요. 창낙미 수확량, 창낙고 감수량 모두 다 주조주 계피 수미로 가는 거예요. 차례대로 다시 한번 볼게요. 주당 평년 수확량이고요. 평년 수확량을 실제 결과 주수로 나누는 거죠. 계산하면 십 킬로그램. 조사 대상 주수네요. 후 조사니까 실미고기 백오십 주가 되고요. 그 다음에 주당 착과수, 낙과수인데요. 표본의 착과수, 낙과수를 표본 주수로 나누면 된다고 했죠. 시험에는 아예 주당 착과수와 주당 낙과수 자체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문제를 잘 읽으셔야 되겠죠. 삼백이십 나누기 팔 하니까 사십 개. 이건 주당 착과수가 되고요. 주당 낙과수는 팔십 나누기 팔에서 열 개. 자, 그 다음은 뭐죠? 주조주 다음이니까 계피수미 해서 개당 과중이겠네요. 표본 과실의 무게 합계를 표본 과실수로 나누면 되고 영 점 일 킬로그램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은 피해 구성률인데요. 문제에서 주어져 있죠? 그렇다면 패스하고, 그 다음은 수확량인데 여기는 금차 수확량이겠죠? 주조주 계피까지 하니까 우리는 금차 수확량을 구할 수 있겠네요. 역시나 수확량이니까 창낙미 수확량. 준비는 다 됐죠? 주당 착과수, 주당 낙과수, 조사 대상 주수, 개당 과중, 피해 구성률까지 재료는 다 있네요. 또 미보상 주수와 주당 평균 수확량도 구해놨고요. 이제 계산할 수 있겠네요. 순서대로 숫자만 대입하면 오백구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은 금차 감수량인데요. 창낙고 감수량, 금차 수확량 구하는 방법과 동일해요. 고사 주수에서 주당 착과수와 낙과수의 합계에다가 개당 과중을 곱한 경우, 즉 다시 말하면 주당 착과량과 낙과량을 곱한다는 것만 실수하지 않으시면 돼요. 숫자들을 차례대로 대입해서 계산하면 사백오 킬로그램 이렇게 나오고요.
기수확량은 삼백 킬로그램이니까 이제 금차 조사량을 구할 수 있겠네요. 금차 수확량, 금차 감수량, 기수확량 이 세 개를 모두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금차 조사량은 천삼백 킬로그램이고요. 이 금차 조사량을 가지고 평년 수확과 비교해서 바로 둘 중에 큰 것을 우리는 큰 거 조사량이라고 하자 이렇게 했죠. 평년 수확량은 이천이고 금차 조사량이 천삼백이니까 평년 수확량이 더 크죠? 그러면 평년 수확량이 바로 큰 거 조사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거 조사량은 이천 킬로그램이 되겠네요. 이제 그럼 다 됐죠? 수확량은 어떻게 구하죠? 큰 거 조사량에서 감수량의 총합만 빼주면 돼요. 모든 감수량을 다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런데 금차 감수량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것만 빼주면 되죠. 그래서 수확량은 천오백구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나오네요. 수확량만 구하면 나머지는 자동이죠. 수미해서 미보상 감수량, 평수미에 대입하고 소수점을 처리하니까 사십일 킬로그램이 나오고요. 피해율은 평수미평, 계산하면 십팔 점 이 퍼센트, 보험금은 가피자, 계산하면 영 원이 나오네요. 피해율이 영 점 일팔이인데 자기 부담 비율이 이십 퍼센트, 즉 영 점 이이니까 빼주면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럴 때는 영 원이에요. 보험금이 안 나온다는 말이죠. 피해율이 자기 부담 비율을 초과해야지만 보험금이 나와요. 이해하셨죠? 당연한 이야기죠. 여기까지는 도표 삼처럼 수확 개시 후 조사가 하나만 있는 경우고요. 금차 조사량을 구해서 평균 수확량과 비교하고 그 중에 큰 놈을 큰 거 조사량이라고 하자. 큰 거 조사량에서 감수량만 빼주면 최종 수확량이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네 번째 문제는요. 이제 개시 후 조사가 여러 번 있는 경우겠죠. 역시나 문제를 쭉 보니까 조사 내용 일도 후 조사이고 조사 내용 이도 후 조사네요. 그러면 개시 후 조사가 여러 개 있는 경우이니까 구하는 방법은 예제 삼과 동일하겠네요. 최초 조사에서 큰 거 조사량을 구하고 거기서 감수량의 총합을 빼주면 되는 거죠. 이 식 하나뿐이에요. 조사 내용 일에서 수확량과 감수량이 다 구해지기 때문에 조사 내용 이에서는 그냥 금차 수확량과 금차 감수량이 숫자로 주어지는 거죠. 단순 계산 시간을 줄여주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조사 내용 이에서는 뭐만 필요하다? 네네, 감수량만 체크하면 돼요. 큰 거 조사량까지는 예제 삼과 동일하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채워보시고요.
큰 거 조사량까지 구했으면 사실상 이 문제는 다 풀린 거예요. 최종 수확량만 구하면 되겠죠? 최종 수확량은 큰 거 조사량에서 감수량을 다 빼주면 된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보니까 감수량은 두 개가 있네요. 앞에서 구한 사백오 킬로그램, 또 조사 내용 이에서 주어져 있는 금차 감수량 이백 킬로그램이 있네요. 그러니까 그 두 개를 모두 빼주면 되는 거죠. 이거 따로 공식으로 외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별표 산식에는 이런 거 하나하나가 모두 별도의 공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냥 모든 감수량을 다 빼준다, 이렇게 정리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최종 수확량은 천삼백구십오 킬로그램이 되겠네요. 미보상 감수량은 육십일 킬로그램이고요. 미보상 비율 중 가장 큰 값 십 퍼센트를 사용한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피해율은 평수 미평, 소수점 처리하니까 이십칠 점 이 퍼센트고요. 보험금은 칠십이만 원이 나오겠네요. 이해 가셨죠? 이게 다예요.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망라한 거예요. 더 이상은 없어요. 오류 수정은 안 나온다 했죠? 맥스 A 여기서는 안 나온다 그랬죠? 그럼 이게 다예요. 이것만 확실히 정리해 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숫자 같은 것들이 조금씩 변형되는 문제들인데 그런 거는 본격적인 문제풀이 시간에 연습하기로 하고요. 일단 이게 중요해요. 이걸로 틀을 잡으시면 돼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해볼게요. 수확 개시 전 조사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이렇게 둘로 나눴죠. 있는 경우는 수확량만 구하거나 수확량에서 후 조사의 감수량을 빼주면 되죠. 개시 전 조사가 없는 경우는요. 최초 조사에서 금차 조사량을 구하고 그것을 평년 수확량과 비교해서 큰 거 조사량을 결정하고 큰 거 조사량에서 모든 감수량의 총합을 빼주면 된다. 최종 수확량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가셨죠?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끝이에요. 긴 시간 집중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직도 좀 부족하다 느끼시는 분은 조금만 더 개념 수업을 돌려보세요. 반복 앞에 장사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밤, 유자, 참다래의 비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